맞붙었습니다. 오른쪽 코너에서 돌파를 시도했는데 이관희가 빼앗아냈습니다. 그리고 김동욱에게 김동욱 들어가지 않았어요. 미네라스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득점.
1라운드 2순위로 꼽힌 연세 출신의 김경훈 선수인데요.
네, 미네라스! 이관희가 들어왔어요. 잡자마자 catch and shoot.
네, 과정은 상당히 좋은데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관희가 올라가는군요. 뱅크 shot 득점 어렵게. 이관희, 김준일 다시 이어왔습니다. 이관희 득점 성공. 아, 그렇죠.
순간을 놓치지 않았네요.
예. 그 잠깐의 틈도 허용하지 않았던 이관희 선수였고요. 김준일 선수와의 좋은 호흡이 나왔고요. 이관희 좌중간 중거리 들어갑니다. 김광철, 이관희. 이관희가 직접 뚫고 들어가는데요. 왼손 레이업 and one.
손으로 끊으려고 하다 보니까 저런 바스켓 카운트가 나왔습니다.
예.
네, 지금도 끝까지 따라가면서 위협을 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 어차피 늦었기 때문에 저런 좀 너무 득보다 실이 많습니다.
예. 그렇군요. 김광철. 반대편 길게 김동욱 거쳐 이관희 완전히 열렸습니다. 이관희!
난 선수를 보다 보니까 저런 좋은 슛이 이루어진 거죠.
예. 뭔가 오늘 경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서울 삼성 썬더스의 공격이 좀 잘 풀리고 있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공이 아웃사이드 인사이드를 잘 패스가 오고.
이관희 자유투라인 2점 정확합니다. 아, 여기서 또 한 번의 턴오버가 나오고 말았습니다.